안녕하세요. 어, 테마 이십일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마 이십일은 어, 제가 어, 많이 나오는 것만 정리했는데, 음, 자, 원래는 이게 어, 중학교 어, 이 학, 이 학년 때 나오나? 예, 아마 그럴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 때 나오는데 고등학교 때 나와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정리했습니다. 자, 원래는 이 심이 다섯 개 있거든요. 내심, 외심, 무게중심, 수심, 방심이라는 것도 있는데, 뭐 방심은 시험에 안 나오니까 어쨌든 네 개에 관련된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주로 물론 다 나와요. 다 나오는데 어, 빈도수로 얘기하자면은 음, 무게중심이 제일 많이 나오고, 어, 수심도 뭐 많이 나오고, 그다음 내심, 외심은 음, 모의고사에 어쩌다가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어쨌든 무게중심부터 할까요? 무게중심부터? 자, 무게중심은, 자, 이 중심이라는 게 뭐예요? 어떤 물체의 중심의 무게의 한가운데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럼 만약에 이렇게 네모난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어, 얇은 책받침이 있다고 쳤을 때 요거를 어, 손으로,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든, 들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예, 들으려면은 여기를 만약에 들으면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손가락 이렇게 했을 때 손가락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들으면은 여기 이렇게 치우치겠죠? 예. 그래서 이 손가락으로 들으면은 이게 가운데가 아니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으면 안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다른 방향을, 음, 다른 방향을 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찾는 게 좋을까요? 네. 여기다가 음, 어떻게 할까요? 대각선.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대각선을 한번 이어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로 또 이렇게 이어보고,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 이렇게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한가운데겠죠? 그래서 여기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들면 이게 균형이 딱 맞거든요. 그래서 얘를 뭐라 그래요? 무게의 중심이다. 그래서 무게중심이란 말 쓰거든요. 여기 무게중심, 그렇죠? 자, 그래서 사각형, 직사각형은 이게 쉽게 찾는데 삼각형 같은 경우도, 아, 그럼 참, 참고로 원, 원은 어떻게 될까요? 원. 원은 음, 땡글, 땡그라미니까, 원 같은 건 땡그라미니까 어떻게 돼요? 원의 중심이겠죠? 가운데니까. 예. 근데 우-, 저희가 할 거는 이제 삼각형인데, 어, 삼각형은, 음, 어떻게 찾을까요? 삼각형. 삼각형도 가운데가 있으니까 삼각형 찾는 방법은, 음, 삼각형 찾는 방법은 여기 삼각형의 반, 여기 절반, 길이의 반을 얘랑 얘랑 같은 길이를 이렇게 그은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그겠죠? 그 다음에 요 꼭지점에서 얘의 반, 어, 얘의 반, 반띵 여기 똑같은 데를 이렇게 긋고, 그 다음에 이쪽을 기준으로 이렇게 여기도 반에 해당되는 거. 그러면 정확히 절반에 해당되는 거 관통하고, 무게 그 얘의 절반에 해당되는 거 관통하고, 얘도 절반에 해당되는 걸 관통하고, 절반에 해당되는 식으로 계속 관통하면은 결국 한 점에서 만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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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바로 무게중심점입니다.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중선, 삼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 대변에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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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요. 요 중간의 선, 중선이라고 그러고, 이 중선 세 개가 만나는 교차하는 점을 무게중심, 이거, 이거 무게중심, 그쵸? 그래서 이 테두리에 있는 거는 반, 반, 반. 조심해야 될 건 이게 다 같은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 이, 여기가 사, 사, 여기가 삼, 삼 이렇게 지들끼리 같은 거지 이게 전체 같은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됐고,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따져보면은 어떤 원리가 있냐면은, 자, 어, 여기가 어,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대 여기가 일입니다. 여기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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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일. 여기서부터 이 대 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꼭지점에서 여기도 관통하는 게 이 대 일, 파란색 이 대 일. 여기서도 꼭점에 내렸을 때 여기가 이 대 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꼭점으로부터 이 대 일이다. 꼭점을 기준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아, 자, 그래서 요게 뭐 모의고사에 어쨌든 나오니까 꼭 알아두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음, 문제로는 어떻게 나와요? 음, 쉬운 걸로 나오는데, 음, 문제로는 여기가 자, 일 콤마 일 가르쳐줘요. 그 다음에 여기도 예를 들어서 뭐 할까요? 영 콤마 영 쉬운 걸로 할게요. 여기도 가르쳐줘요. 어, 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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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말고요. 어, 오 콤마 오 할까요? 자, 이렇게 가르쳤을 때 여기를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요. 자, 근데 무게중심 어떻게 가냐면은 x를 전부 다 더해. x를 합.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자, y를 다 더해요. 그 다음에 나누기 삼. 이렇게 하면 여기가 나와요. 그래서 얘 구하는 공식은 이 영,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오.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오. 네, 삼. y 합 일, 영, 오네요. 그렇죠? 일, 영, 오, 삼. 그러면 계산하면은 이 콤마 이. 이거 여기 가운데가 이 콤마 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 무게중심 구하는 공식은 요거 세 개 더해서 나누기 삼, 요거 세 개 더하기 나누기 삼. 자, 그래서 책에는 보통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라고 나와요. 그 엑스 원, 투, 쓰리라는 거는 어, 넘버라는 뜻이니까 그냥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순서대로. 그렇죠? 그래서 무게중심 음, 구하는 공식을 설명해 드렸고, 자, 무게중심 그렇다고 합니다. 자, 어, 그 다음에 음, 뭐냐, 어. 그 다음에 수심, 수심. 수심은 음, 무게중심 끝났고, 자, 그 다음에 수심은 이게 수가 수선이라는 뜻이에요. 수선이라는 거는 구십 도, 여기가 구십 도, 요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무조건 구십 도, 여기서 무조건 구십 도, 여기서 무조건 구십 도 해서 만나는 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삼각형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돼도 요거는 이렇게 구십 도가 되죠. 그렇죠? 여기는 별로 어, 균형 어느 정도 이게 길이가 비슷비슷하니까 가운데쯤 내려, 물론 가운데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모양이 가운데처럼 보이지만은 이거 같은 경우 이렇게 쏠려 있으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뭐 여기도 여기 이렇게 구십 도, 네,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이거 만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만나는 거 이해 가시나요? 구십 도. 요거 같은 경우는 되게 복잡해요, 계산이. 요게 제일 계산 좌표로 나왔을 때 계산이 간단하고, 이것도 뭐 모의고사나 어, 일 학년 문제집에 나오는데, 얘는 여기 좌표를 가르쳐주면은 이거 구하고 수직 기울기 구하고 막 이렇게 해서 이게 좀, 예, 계산이 복잡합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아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와야 될 건 내심이랑 외심인데, 음, 뭐 할까요? 자, 어쨌든 정의는 이거예요, 정의. 예, 세 변의 수직 분선의 교점 정의. 예, 요거는 아마 뭐 이거 세 대각의 등분산의 수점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뭔 소리냐면은 내심에는 원이 안에 있는 거예요. 삼각형 안에. 여기 삼각형 안에 있죠, 원에. 내심은, 자, 외심은 삼각형 밖에 있는 거예요. 삼각형 밖에 원이. 뭐가요? 원이. 원이 삼각형 밖에. 얘는 원이 삼각형 안에. 그쵸? 근데 이게 원래는 세 대각 여기 꼭지 각을 반띵하고 반띵하고 반띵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고, 얘는 세 변. 그러면 여기 또 변을 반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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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원래는 정의가 이거예요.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요걸 해서 요걸 요거 따지고 막 이렇게 해서 이거 뭐 빈칸 넣는 것도 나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저희는 이제 고등학생 위주로 수업하니까 이거는 중학교 때 나오는 거고, 물론 알아야 되지만은 어, 막상 이제 모의고사 나오면은 이런 거는 이제 안 물어봐요, 잘. 뭐만 물어보냐면은 <clears throat> 고등학교 문제는 원이 삼각형 안에 있냐 밖에 있는 정도만 알면 되고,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 성질, 어, 성질이 나오니까 그 정도 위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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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죠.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은, 자, 원이 안에 있잖아요. 원이 원이 안에, 이게 내심 같은 경우는 원이 안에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같다. 뭐 이 정도만 알면 돼요. 이 정도만. 그래서 만약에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문제가 나오냐면은 길이가 똑같으니까 제가 지금 요거 파란색으로 한 넓이는 어떻게 보여요?
이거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넓이 어떻게 구해요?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 이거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 왜냐면은 이게 밑변이니까 직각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 넓이 하나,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넓이 하나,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넓이 하나. 그래서 조각으로 세 개로 넓이를 구한 다음에 한 방에 넓이를 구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하나 구하고 하나 구하고 하나 구하고 이런 식으로 할 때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거 같은 경우는 최좌표가 요걸 가르쳐주고 요걸 가르쳐주고 요걸 가르쳐주고 외심이니까 여기 안에 있는 거니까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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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가 같을 때 요 원의 어, 중심을 구하라. 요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요. 요런 식으로. 예. 뭐 정의는 안 나오고 고등학교 때는 예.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문제 위주로 나오는 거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요, 요거는 계산상 뭐 하는 거라서 문제에 한번 설명 듣고 저기 문제 풀면서 자기가 습득해야지, 아, 이것만 본다고 하면 이해하기는 좀 힘들죠. 어쨌든 자, 오늘 네 개 배웠는데요. 무게중심 여기 한가운데 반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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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띵, 여기서 내렸을 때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한다는 거. 여기 구하는 공식은 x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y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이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수심은 여기서 직각, 직각만 되면 안다. 그 정도만 알면 되고, 그 다음에 내심은 삼각형이 원 안에, 외심은 삼각형이 원 밖에. 아, 그 정도만 하시고, 근데 문제 풀다 보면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예. 이십일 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